여기도 안녕, 저기도 안녕, 모두 모두 안녕. 안녕하세요, 김평범입니다. 오늘은 앤더슨벨 가방 3종을 리뷰해보도록 할 겁니다. 본 영상은 앤더슨벨의 지원을 받아 만든 영상이면 좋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평범입니다. 제가 최근에 앤더슨벨이라는 브랜드에 푹 빠지게 돼서 지금 입고 있는 니트도 앤더슨벨 제품이죠. 어쨌든 앤더슨벨이라는 브랜드의 가격이 저렴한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무 비싼 브랜드도 아니고 이제 물건을 만져보고 입어봤을 때 너무 완성도가 높은 거예요. 앞으로 제가 앤더슨벨 제품들을 하나씩 리뷰해볼 예정인데 이렇게 앤더슨벨에 푹 빠지게 돼서 앤더슨벨의 다양한 제품들을 사고 입어보는 리뷰 컨텐츠를 해볼 생각입니다. 앤더슨벨의 크로스백이 새로 출시하게 되면서 품절되었던 이 미니백도 다시 나왔고 올해 나온 이 앤더슨벨 백팩까지 이렇게 3종을 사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미니백. 미니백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 배터리랑 지갑 간단하게 들고 다니기 좋고 또 이렇게 포인트 주기 이쁘지 않나요? 그래서 하나 구입했습니다. 그래서 디테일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범. 개인적으로 앤더슨벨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게 패키징이라고 하나? 포장이 되게 고급지게 돼서 배송이 와요. 그래서 이 테이프, 민트색 이 테이프마저도 이쁘고 심지어 여기 앤더슨벨이라고 써져 있는 박스도 이쁩니다. 짠! 짜자잔! 호이! 자, 이렇게 보면은 패키징에 이렇게 화이트, 프리 사이즈 이런 식으로 가격이 다 써있고요. <clears throat> 이게 앤더슨벨 모든 제품에 이 택이 있는데 이게 또 매력인 것 같아요. 이 택을 수집하는 재미도 또 있더라고요. 어떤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스티커에 앤더슨벨 스티커 테이프가 돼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작년 제품이라서 이 제품은 안 돼 있나 봅니다. 짜잔! 귀엽죠? 앤더슨벨 택 여기에 정가랑 제품 색깔, 사이즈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. 이쁘죠? 로고가 적혀 있고요. 끈이 되게 여러 겹으로 레이어드 돼가지고 이 레이어드 된 끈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길이를 이런 식으로 눌러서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사이즈 조절은 이렇게 하는 것 같네요. 아, 이런 디테일을 생각보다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. 여기 달려있는 이런 것도 이쁘죠? 풀리지 말라고 해놓은 거나? 괜히 풀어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풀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즈도 어느 정도 조절이 되게 만든 것 같아요.
그리고 안에가 되게 작다고 했는데 제가 사실은 미니백 같은 경우는 이 보조 배터리만 들어가면 돼요. 보조 배터리랑 지갑 그 정도만 들어가면 되는데 딱 그 정도 사이즈는 되는 것 같아서 딱 여기 이게 앤더슨벨 이 버튼이라 해야 되나? 앤더슨벨 이 단추를 요즘에 옷이랑 목이랑 가방에 다 있더라고요. 이게 포인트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똑딱이가 돼 있네요. 그래서 여기 보조 배터리가 조금 빡세지만 들어갈 것 같고요. 딱 들어간다. 보조 배터리 넣고 여기에다 지갑 넣고 하면은 딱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크로스백입니다. 이 제품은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인데요. 와우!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이렇게 앞에 나오는 크로스백에 포인트가 돼가지고 되게 귀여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공간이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. 그래서 더 만족을 했고 검정색, 흰색, 그리고 reflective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원래 reflective는 작년부터 팔았고요. 이번에 검정색하고 흰색이 나오게 됐는데 제가 검은색 가방이 많아서 흰색을 사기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. 디테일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범 앤더슨벨 크로스백인데요. 이 부분이 가장 맸을 때 이뻐 보이는 부분인 것 같고 여기도 백팩과 똑같이 이렇게 앤더슨벨 음각 그리고 버클 퀄리티 이 부분 조심해서 닫아주셔야 돼요. 이렇게 가운데에 맞춰서 넣어주셔야지 이렇게 넣거나 하면은 부러집니다. 그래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양각이 되어 있는 부분에 딱 맞춰서 넣어주셔야지 됩니다. 그리고 사이즈 조절을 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이게 가방이 딱 받았을 때 너무 이뻤던 게 이 부분 포인트로 들어가는 이 핑크색, 살구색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약간 아크네 스튜디오 감성이 나기도 하고 진짜 이쁩니다. 여기 또 앤더슨벨 이렇게 버튼이 달려 있고요. 이것도 열어볼 수 있는데 굳이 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다른 가방들과는 다르게 여기 이렇게 각이 잡혀 있어가지고 다른 크로스백들과는 다르게 좀 더 각 잡힌 가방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앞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버튼 디테일이 있습니다. 주머니가 생각보다 깊어요. 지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테일이 되어 있는데 이게 또 끈이 포인트가 되는 이쁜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. 지퍼가 양쪽으로 열리고 캐리가 가방 안쪽에 보시면 앤더슨벨 디테일 로고가 있고 또 작은 주머니가 있는데 작지 않아서 꽤 큽니다. 내부는 좀 특별할 건 없습니다. 여기 앤더슨벨 탭이 또 있네요. 써보면서 느낀 건데 이쪽 지퍼가 살짝 이 부분에 내면서 걸리거든요. 이렇게 쉽게 안 되는 부분이라서 사용할 때 한 이 정도 해주시고 하는 게 여기 끝으로도 할 수 있는데 여기 끝에 두시는 게 가장 이쁜데 이렇게 두게 되면은 이렇게 열고 닫는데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두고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흰 가방이다 보니까 벌써 좀 때가 타네요. 추가적으로 버클이 좀 무거워가지고 그냥 가방을 걸 때 이렇게 걸면은 버클 때문에 가방이 좀 구겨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하고 있는 앤더슨벨 크로스백입니다. 일단 들어가는 용량도 많고 디자인도 나무랄 데 없고 굉장히 이쁜 제품이에요. 특히 저는 맸을 때 여기 이렇게 스마일 되는 부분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하고 있는데 디테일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범 또 앤더슨벨 포인트가 있고요. 또 스카치여서 후레쉬를 비치면은 이렇게 비추는, 반짝반짝 비추는 디테일이 있고요. 뒷면 이게 스마일 같아서 귀엽죠? 여기 또 앤더슨벨 딱 있습니다. 또 앞면 보시면은 여기 음각으로 이렇게 앤더슨벨이 써있고, 이 부분 조심해야 되는 게 보시면은 이렇게 디테일이라 해야 되나? 또 퀄리티가 살아있어요. 여기에 이렇게 가운데로 딱 맞춰서 넣어야 되는데 이거를 만약 이렇게 넣으면은 약간 이렇게 꺾인다 해야 되나? 안 들어가서 여기 가운데다 이렇게 가운데에 딱 맞춰서 넣어주면은 딱 들어가고, 만약 여기가 조금 어긋났다 싶으면 이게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 부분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여기가 부러지거나 그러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디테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주머니를 하나하나 열어보신 없는데, 여기 주머니, 옆에 주머니, 또 여기 위에 주머니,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사실 잘 안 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크기 조절할 수 있게 어지간한 물건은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박스를 넣어놨는데 가방이 생각보다 이렇게 눌려서 와가지고 각을 좀 잡아주는 뭔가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각이 잡히면 더 이쁠 것 같은데 이렇게 또 가방 옆에 보시면 앤더슨벨 민트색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밑에 저 사실 이 부분을 좀 중요시하는데 이 부분이 빳빳하게 각이 잡혀 있어야지 가방이 각이 잡혀 있더라고요. 근데 뭐 안에 판 같은 게 들어있는 건 아니고 그냥 좀 튼튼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등 부분에 여기가 완전히 각이 잡혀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가 구겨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푹신푹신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짐을 많이 넣어도 등이 아프거나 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앤더슨벨 가방 3종의 리뷰를 했고요. 여러분은 어떤 가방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개인적으로 앤더슨벨이 가격에 비해서 정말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 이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가방이 드물어요. 그리고 이렇게 완성도가 높은 가방도 드물고 앤더슨벨 제품이 전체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앤더슨벨에 <laughs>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앤더슨벨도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룩에는 미니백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죠? 그럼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